너희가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결국 그것의 종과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과 명예와 권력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전혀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잘 사용하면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도 많고요, 명예와 권력도 얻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장 귀하게 의미 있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욱더 사랑하면 그곳에 종과 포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의 노예가 되면요, 당연히 우리에게 자유를 빼앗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사망, 죄로 인해서 자유를 다 빼앗겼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